경복궁 근정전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A부터 만들겠습니다. A는 일 번을 떼고요. 일 번 밑에 받침을 꽂을 거예요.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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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서리 쪽에 어, 넣을 거거든요. 위치 확인하고요. 뒤집어서 껴주면 됩니다. 크기가 똑같으니까요. 여러분들 크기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껴주세요. 크기가 똑같으니까. 자, 그래서 그 다음 팔 번을 떼고요. 팔 번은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이 왕이 있는 곳인데요. 요게 요 뒤쪽으로 가게 해놓고요. 사면에다가 어, 꽂아 보겠습니다. 먼저 육 번. 자, 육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러분들 번호대로 맞춰서 꽂아 주세요. 자, 그리고 뒷면에는 칠 번. 자, 칠 번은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 오른쪽은 오 번. 자, 오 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육 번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 거를요, 여기에다가 꽂아 줄 거예요. 여기에 꽂아 줄 거예요. 자, 천천히 모양 맞춰서 꽂아 주세요. 천천히 모양 맞춰서 꽂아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꽂아 주세요. 자, 이 모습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양 옆으로 이렇게 지금 나 있는 곳이 계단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계단. 그럼 계단을 꽂아 보겠습니다. 계단은 여기 앞에서부터 먼저 꽂아 볼게요, 여러분들. 자, 삼십 번에다가요. 삼십 번, 삼십 번 옆에 이십팔 번과 이십구 번을 끼겠습니다. 이십팔 번과 이십구 번을 낄 때 여러분들 여기 보면 계단 양옆인데요. 계단 양옆에 지금 요렇게 요 부분 말고요, 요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낄 때도 얘가 뒤로 가게 해서 이렇게 껴주세요.
자, 이 모습으로 껴주세요. 이렇게 요 부분 뒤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살짝 눌러주면, 눌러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양옆에 계단도 마찬가지예요. 양옆에 계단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사십일 번에 십삼 번하고 십사 번을 껴볼게요. 자, 사십일 번에 십삼 번, 십사 번. 요게 뒤로 가라 그랬죠? 자, 십삼 번과 십사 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주고요. 사십이 번에 십칠 번, 십팔 번. 십칠 번, 십팔 번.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사십삼 번에 이십삼 번과 이십이 번을 꽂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사십사 번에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을 껴보겠습니다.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 똑같습니다. 계단들은요. 자, 그리고 여기다 꽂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 삼십칠 번을 꽂고요. 그 다음 삼십팔 번. 자, 그리고 양옆에 사십오 번과 사십육 번을 꽂을 건데요. 조심해서 꽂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 꽂다가 이 부분들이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지금 홈들이 두 개가 있는데 요 바깥쪽, 요 바깥쪽으로 얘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살살 꽂아 주시고요. 너무 세게 누르면 이 부분이 찢어집니다. 조심해서 꽂아야 돼요. 자, 사십육 번, 사십육 번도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십육 번과 구 번을 꽂겠습니다. 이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림이 있는 부분이 보이게 이렇게 꽂아 주세요. 자, 그리고 구 번을 꽂을 건데 구 번은 왕이죠. 왕이 뒤돌아보고 있으면 안 되고 앞을 봐야겠죠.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뒤를 만들 건데요. 자, 그 다음 먼저 꽂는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삼십구 번하고 사십 번을 먼저 꽂고요.
그 다음에 앞뒤로 십구 번과 이십 번을 꽂을 거예요. 자, 먼저 삼십구 번을 꽂을 건데 지금 얘를 이렇게 밑으로 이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서 꽂을 거예요. 그럼 어디다 꽂냐면 아까 꽂을 때 여기 비어있던 부분이 있었죠? 요 비어있던 부분에다가 얘를 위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돼요. 끼면 돼요. 자, 이렇게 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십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분이 아래로 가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사이에다가 놓고 이렇게 살짝 껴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을 꽂을 건데요. 십구 번도 이렇게 아래로, 대신 십구 번은 여기에 글자가 써 있어요. 근정전이라고 써 있거든요. 얘가 보이게. 자, 어디다 꽂을 거냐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들어가게 꽂아주면 돼요. 이십 번도 마찬가지로 이 뒷면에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십이 번을 꽂을 거예요. 십이 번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런 데를 이렇게, 어, 접어주세요. 자, 접고요. 이렇게 가로로 길게 돼 있는 게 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안으로 살짝 이렇게 넣어 가지고요. 이렇게 넣으면 꽂는 데가 보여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살 눌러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 어렵지 않죠, 여러분? 십이 번을 꽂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삼십오 번과 삼십육 번, 십 번과 십일 번. 그러면 삼십오 번하고 삼십육 번에다가 모양을 이렇게 하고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안에 들어가는 데가 있고 밖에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요. 안쪽에다가 얘 큰 거를 낄게요. 안쪽이에요, 여러분들. 안쪽. 자, 여기도 안쪽에다가 얘를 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바깥쪽에는 십오 번과 십육 번을 낄 거예요. 자, 좀 크기가 작죠? 자, 작은 거는 이렇게 바깥에, 바깥에 이렇게 낍니다. 자, 그러면 이 모습이 됐고요. 여기에다가 이십칠 번을 지붕을 씌울 거예요. 이십칠 번. 자, 이게 이십칠 번인데요. 이십칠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껴보면요. 이렇게 껴보면 이렇게 구멍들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여기도 눌러주고 눌러주세요.
자, 지붕 모양이 됐고요.
그리고 이 위에 이십일 번을 먼저 꽂고요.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을 꽂아줍니다.
자, 이 부분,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간 부분들이 있죠? 얘를 이 부분하고요, 이렇게 맞춰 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근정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